울산은 제가 방문할 때마다 이렇게 감회가 굉장히 깊고 많은 기억이 떠오르는 곳입니다. 좀 개인적으로는 이제 마지막 방문했을 때 십리대숲 거기 이렇게 산책했던 즐거운 추억도 있었고요. 여기 다 전시가 잘 돼 있지만은 가난했던 우리나라가 이제 산업을 일으켜서 이렇게 오늘날 같이 발전을 하게 된 그 시발점이 바로 이 도시거든요. 그래서 아버지께서 수십 번을 여기 오셨다 그 설명도 들었지만 정말 이 울산 땅에 아버지 발자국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남아 있을 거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아버지 사진 중에서 인상적인 게 하나 있어요. 그런 인상적인 사진 중에 하나가 사실 이 부분이 전부 허허벌판이었잖아요. 근데 아버지께서 이렇게 허허벌판을 이렇게 보시는 뒷모습, 그러면서 이렇게 무슨 생각을 이렇게 잠기신 그런 모습인데 그때는 상상이 안 되죠. 완전 허허벌판이니까. 근데 지금 이렇게까지 발전이 된 모습을 보면 참 울산 시민 여러분들도 많이 고생을 하셨지만 또 아버지 생각도 많이 나고 또 우리나라 발전의 출발점이 된 곳이라는 이런 점에서도 항상 여기 오면은 뜻깊고 또 옛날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 아버지 생각도 더 나고 이제 그런 곳입니다.
지금 이제 대선 하루 앞뒀는데 이제 오늘 내려오신 것도 이제 지지 이제 후원 유세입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가 계속 앞으로 발전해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국민 여러분께서 현명하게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제 나라가 계속 올바른 방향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시면서 현명하게 투표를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내일이 투표 날이고 해서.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이번 소식도 유익하셨나요? 매일신문 구독하기로 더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